아, 텐션 좀 올리자. 가자! 반가워요. 아, 날씨 차 팔기 딱 좋은 날씨다. 지난달에 팔고 지금 이번 달에 지금 인도하는 차입니다. BMW x5 파는 거야! 죽여버렸어 내가. 이거 죽여버렸어. 크롬 죽여달라 그러더라고. 아, 요즘 크롬 죽이기 이런 거 많이 하나봐. 옛날에는 무조건 크롬이었잖아. 차는 크롬이면은 죽여달라 그러고, 안 크롬이면 크롬 해달라 그러고, 다이아몬드 그릴이면 세로 그릴 해달라 그러고. 그건 좀 이상해. 페리 된 거잖아 이거. 레이저 라이트 안 들어갔답니다. 앞으로 들어갈까요?
안 들어가.
들어갑니다. 앞으로.
진짜요?
기다리면은 기다려. <laughs> 근데 공짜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돈 내고 들어가는 거겠죠? 이건 내가 죽여준 거 아니야. 그리고 이거 크롬 아니래. 이거 하이 글로시래. 야, 계속 내가 밀고 있는 거 있잖아. 여기 아이언맨. 어? 여기 아이언맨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해줬어요. 파란색 캘리퍼 넣어드리고요. 바뀐 휠이 좀 어떠니?
이게 처음엔 좀 이상했는데 보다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
보면 볼수록 괜찮아? 나는 아직까지는 이상해. 아까 옆에서 봤거든 이게? 근데 나 이거 X3인지 알았어. 딱 봤을 때 멀리서 봐봐.
뭐예요?
X7보다 이거 보면은 굉장히 작아 보입니다. 그리고 내가 해준 썬팅, 솔라가드 퀀텀이라는 썬팅이에요 이거. 반사 필름 중에서는 끝판왕이죠. 이거보다 비싼 게 있다 없다? 없습니다. 솔라가드에서는요. 레이니 블루 뭐 이런 거 있어. 그런 거는 퀀텀에 되지도 않는 거야. 싹 구린 겁니다. 자, 시트 모카 시트 해달라 그랬거든? 검정으로 드렸어. 모카 없었거든? 검정으로 드렸거든? 근데 이거 등록할 때쯤 모카가 생기더라고. 그래도 검정으로 드렸어 나는. 안에 뭐 들어있을까요? 그리고 이거 뒤쪽 하면서 블랙 베젤 들어가면서 BMW 마크 들어가고 화살표 방향인데 이거? 이거 뭐 화장실 가르친 거 <laughs> x5 40i인데 솔직히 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어.
왜냐면 오, 진짜 대박이네.
나니까. 어? 잠깐. 아, 이 차가 아닌가? X6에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근데 이 차는 왜 아무것도 안 들어있지? 아! 택배로 보냈어요, 택배로. 아우, 차 너무 많이 파니까 헷갈린다. 저쪽 차에 많이 들어가 있다. 이쪽 차에 택배로 보냈어요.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아, 일단 1억 2,770만 원입니다. 프로모션 전화 주세요.